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생활 코치 Sports-Complex 운동처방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올바른 스쿼트 자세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실전 트레이닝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스쿼트 동작에 필요한 가동성과 안정성을 본 활성화 운동을 통해 향상시켜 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엎드려서 다리 교차하기. 엎드린 자세에서 양발을 골반 너비 정도 넓힙니다. 양 팔꿈치를 구십 도 정도 굽혀 양손을 머리 옆 바닥에 내립니다. 배꼽을 배 안으로 당겨 몸통을 안정시킵니다. 등과 목 근육에 약간 힘을 주고 머리를 살짝 뒤로 당겨 얼굴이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오른다리를 바닥에서 들어 올려 왼다리 너머로 넘깁니다. 골반을 오른쪽을 향해 자연스럽게 열고 가능하다면 오른발을 바닥에 내립니다. 이때 손은 바닥에 붙어있는 상태 그대로 유지합니다. 시선은 바닥 또는 오른쪽을 향합니다. 편안하게 호흡하며 십 초간 자세를 유지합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총 삼 회 반복한 다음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운동합니다.
고관절 굴곡근 이완하기 A. 무릎 꿇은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오른쪽 발을 앞으로 딛고 엉덩이를 들어 반무릎 꿇은 자세를 만듭니다. 양쪽 무릎 모두 구십 도 정도 굽혀지도록 자세를 잡습니다. 배꼽을 당겨 골반을 중립 자세에 두고 머리부터 왼쪽 무릎까지 일직선에 위치하도록 합니다. 왼쪽 허벅지 앞쪽이 스트레칭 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편안하게 호흡하며 십오 초 정도 자세를 유지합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운동합니다. Deep crossover 스트레칭. 오른쪽 무릎을 세운 반무릎 꿇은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양손을 오른발 안쪽 바닥에 내립니다. 오른발을 옆으로 약간 옮기고 삼십에서 사십오 도 정도 바깥쪽으로 회전합니다. 왼다리를 뒤로 뻗고 발을 안쪽으로 약간 옮긴 다음 다리를 안으로 회전합니다. 배꼽을 배 안으로 살짝 당겨 허리가 과도하게 젖혀지지 않도록 아랫배에 힘을 줍니다. 왼손을 조금 앞쪽으로 옮깁니다. 숨을 내쉬면서 왼쪽 골반부터 다리까지 바닥으로 내립니다. 동시에 몸을 오른쪽으로 회전합니다. 자연스럽게 호흡하며 자세를 십오 초 정도 유지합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운동합니다.
고관절 굴곡근 이완하기 B. 무릎을 꿇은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양손을 매트 앞쪽에 내리고 tabletop 자세를 만듭니다. 오른다리를 앞으로 당겨 발을 오른손 옆 바닥에 내립니다. 왼쪽 발가락을 바닥에 딛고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편안하게 호흡하며 십오 초 정도 자세를 유지합니다. 천천히 왼쪽 무릎부터 발등까지 바닥에 내립니다. 숨을 내쉬면서 왼쪽 무릎을 굽혔다가 들이마시며 왼쪽 무릎을 폅니다. 호흡에 맞춰 오 회 반복합니다. 오른팔을 뒤로 뻗으며 몸통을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왼쪽 무릎을 굽히고 오른손으로 왼발 또는 발목을 가볍게 잡습니다. 자연스럽게 호흡하며 자세를 십오 초 정도 유지합니다. 만약 동작이 너무 어렵다면 스트레칭 대신 무릎을 굽혔다 펴는 동작을 오 회 더 실시합니다. 항상 불편함이 없이 가능한 범위에서만 운동합니다. 천천히 거꾸로 동작을 수행하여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운동합니다.
고관절 중립 자세 만들기. 누운 자세에서 양무릎을 굽혀 발바닥을 바닥에 댑니다. 양발은 엉덩이 너비 정도 넓히고 양손은 손날이나 손등을 엉덩이 옆 바닥에 내립니다. 양쪽 정강이가 바닥과 평행하도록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왼손은 왼쪽 허벅지 앞에 올리고 오른손은 오른쪽 허벅지 뒤를 잡습니다. 왼손으로 미는 힘에 대항하여 왼쪽 허벅지를 몸쪽으로 당깁니다. 동시에 오른손으로 당기는 힘에 대항하여 오른쪽 허벅지를 몸쪽에서 멀게 내립니다. 양손과 다리의 힘을 조절하여 몸의 움직임이 없는 상태에서 힘을 줍니다. 자연스럽게 호흡하며 십 초간 자세를 유지합니다. 바른 자세로 오 회 반복합니다. 운동하는 동안 골반이 틀어지거나 상체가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하이 플랭크 자세에서 무릎 팔꿈치로 당기기. 양손을 어깨 바로 아래 바닥에 둔 네발기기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양 무릎을 펴고 발가락을 바닥에 내려 하이 플랭크 자세를 만듭니다. 숨을 내쉬면서 왼쪽 무릎을 왼 팔꿈치 또는 가슴으로 당깁니다. 배꼽을 척추 쪽으로 당겨 배 근육에 힘을 주고 이 초간 멈춰서 버팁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동작 내내 양손으로 바닥을 밀어주고 척추 자세를 바르게 유지합니다. 동작을 반복할 때마다 무릎을 조금씩 더 앞으로 당기려고 노력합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실시합니다. 동작을 십 회씩 삼 세트 반복합니다. 대각선 브릿지 운동. 누운 자세에서 양무릎을 굽혀 발바닥을 바닥에 내립니다. 왼다리를 밖으로 돌려 왼다리 바깥쪽을 바닥에 내립니다. 배꼽을 배 안으로 살짝 당겨 아랫배에 힘을 주고 골반을 중립 자세로 만듭니다. 날숨에 왼쪽 정강이에 체중을 싣고 엉덩이를 들어 올립니다.
왼쪽 엉덩이 근육에 집중하여 오 초간 자세를 유지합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천천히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동작을 오 회 실시한 다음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운동합니다. 바른 자세를 유지하며 총 삼 세트 반복합니다.
딥 스쿼트 스트레칭. 양발을 어깨 너비 정도 넓히고 바깥으로 약간 돌리고 섭니다. 들숨에 허리를 곧게 펴고 양손을 머리 위로 들어 올립니다. 내쉬며 몸통을 숙여 양손으로 발을 잡습니다. 다시 들숨에 다리를 굽혀 깊숙이 앉습니다. 이때 무릎은 발끝과 같은 방향을 향해 바깥으로 벌리고 양팔은 곧게 펴서 다리 안쪽에 둡니다. 허리를 가능한 곧게 편 자세를 유지합니다. 팔꿈치를 굽혀 양손을 마주대고 양팔로 다리를 바깥으로 밀어줍니다. 자연스럽게 호흡하며 딥 스쿼트 자세에서 십 초 정도 머뭅니다. 날숨에 천천히 왼발 뒤꿈치를 들어 무릎을 바닥에 내립니다. 들숨에 왼쪽 무릎을 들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오른쪽도 같은 방법으로 움직입니다. 바른 자세로 네 번 반복합니다. 다시 딥 스쿼트 자세에서 십 초 정도 머뭅니다. 전체 동작을 이에서 삼 세트 반복합니다.